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대기오염 예보 차수지입니다. 지난주 시도별 미세먼지 평균 농도는 부산, 제주, 인천, 경남 순으로 높았습니다. 청정한 동풍의 영향으로 대체로 깨끗한 대기 상태를 보였습니다. 서울시 규별 미세먼지 평균 농도는 관악구가 가장 높게 기록했지만 이마저도 33마이크로그램으로 좋음 단계에 가까웠습니다. 현재 미세먼지 농도 전국이 80마이크로그램 이하로 보통 단계를 보이고 있습니다. 미세먼지 농도 서울과 인천이 38, 강원 49, 충남 53, 제주가 54마이크로그램이고요. 평상시 수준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서울 시내에서 미세먼지 농도가 가장 높은 5곳 모두 보통 단계를 보이고 있습니다. 비가 내리면서 대기질이 깨끗해져 대기질이 평상시 수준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서울을 포함한 중북부 지방은 어젯밤부터 비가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이 비는 새벽에 충청도까지 확대됐고 현재는 호남과 경북 일부 지방에도 비가 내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오후에는 그 밖의 지방까지 비가 확대되면서 전국의 미세먼지 농도 좋음 단계를 나타내겠고요. 내일까지도 청정한 대기가 유지되면서 미세먼지 농도 좋음 단계가 계속되겠습니다. 전국이 흐린 가운데 가을비가 내리면서 낮 기온이 떨어지겠습니다. 오늘 낮 기온 서울 22도로 어제보다 낮겠고요. 대구는 23도로 어제보다 6도가량이나 낮겠습니다. 흐린 하늘로 인해 낮 기온도 어제보다 낮아지겠지만 자외선도 차단돼 오늘 오후 전국의 자외선 지수 좋음 단계가 되겠고요. 하지만 내일 오후에는 전국이 가끔 구름 많은 날씨에 구름 사이로 강한 일사가 내리쬐면서 동해안과 제주도를 제외한 전국의 자외선 지수 약간 나쁨 단계까지 오르겠습니다. 반면 대체로 흐린 날씨가 예상되는 동해안과 제주도는 보통 단계를 보이겠습니다. 대기오염 예보였습니다.
날씨 탓하며 여행을 망친 그대. K웨더를 보라. 펜션 예약은 펜시안, 나의 패션 스타일 제안까지. 나의 여행 파트너 케이웨더.